잘 살았습니다. 저희 교회 표어가 뭔가요? 우리 교회 표 주보 열지 마시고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예, 복음을 예, 전하는 예, 안, 예, 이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으시구나, 그죠? 예, 교회 올해 기도의 제목이 뭐냐 하면 복음을 전하는 성숙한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을 붙이면요, 복음을 전하는 성숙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죠? 어, 지난 한 달 동안 한 한 달여 준비를 했죠. 그래서 오늘 이 부 예배 마치고 저희들이 전도하기 위해서 예배당에서 멀어진 성도들을 좀 예배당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초청하는 귀한 시간을 갖자, 그렇게 하고 오늘 예배 마치면 우리가 그런 건강 세미나라는 것을 갖습니다. 건강 세미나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지역사회도 섬기면서 우리가 그것으로 기회를 삼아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지 이렇게 다 살펴보니까 다 우리 식구들밖에 안 보이네요. 네, 어떻게 예, 누가 누군가를 전도해 오셨나요 오늘? 아니면 이따가 예, 예배 마치고 점심 식사, 점심 식사하는 시간에 와 그렇게 말씀을 하셨나요? 예. 자, 오늘 특별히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행사도 있고 또 예배 중에 인도 단기 선교 파송 아, 되어진 분들도 나와서 예, 복음을 전한 내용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 뭡니까? Good news. 어떤 것이 good news였나요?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는 good news 아직도 가지고 계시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심장에 담았던 복음, 여전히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춤추게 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이 과연 뭘까요? 미국의 작은 마을 경찰서에 경범죄로 잡혀온 아이가 있었습니다. 보통 죄인이 잡혀오면 조서라는 걸 쓰잖아요. 뭘 잘못했는지, 이 사람이 예전에 어떤 백그라운드를 갖고 살았는지 그런 것들을 쭉 적는 그런 조사서를 조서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근데 그 조서를 작성하다가 형사가 이 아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어려서 부모를 잃어버렸다는 것. 부모가 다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혼자가 되어져서 마음 붙일 곳이 없었던 아이가 거리에 불량 청소년들과 함께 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아이가 분명히 잘못을 했으니까 이제 그 벌을 주면 아이의 나이로 봐서 소년원이라는 데를 들어가야 할 것인데 그 소년원에 집어넣었다가 다시 풀려나도 갈 곳이 없다는 것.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형사는 생각하는 거죠. 원래 감옥이라는 곳, 소년원이라는 곳에 집어넣는 이유가 뭡니까? 그곳에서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그리고 좋은 사람이 돼서 나와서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 형사가 생각합니다. 이 아이를 소년원에 보내면 나와서 다시 죄를 저지를 것이 뻔하다. 그러면 나는 몇 년 후에 이 아이를 이 자리에서 또 만날 수밖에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고민을 좀 하다가 독실한 크리스찬 형사였던 이 사람은 아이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소년원에 보내지 않고 풀어주겠다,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시키느냐 하면 이런 것이었어요. 내가 너를 어떤 집에 보낼 건데 절대 다른 말을 하면 안 돼. 네가 할 수 있는 말은 딱 한 가지만 하면 되는 거야. 어떤 질문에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하면 대답을 해야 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뭔지 모르는 아이였어요. 그렇지만 모든 질문의 대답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대답해야 돼. 그렇게 한다고 약속하면, 그리고 그렇게 하면 내가 너를 풀어줄 거야. 감옥에 갇힐 줄로 알아서 겁에 잔뜩 질려있던 아이가 풀어준다는 이야기에 약속을 했죠. 그리고 형사가 일러준 집을 찾아갔습니다. 으리으리한 저택이었는데 대문이 자기네 앞에 턱 막고 서 있습니다. 좀처럼 열릴 것 같지 않은 문이죠. 그 문의 초인종을 조심스럽게 눌렀어요. 그랬더니 그 안에 소리가 납니다. 누구세요? 아, 하필 그, 그, 아, 자칫하면 자기 이름을 얘기할 뻔했죠. 근데 자기 이름 얘기하려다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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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얘기하면 안 됩니다. 모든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기로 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랬어요. 그때 문이 덜컹하고 열립니다. 소년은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무슨 문을 열어달라는 암호인 줄 알았죠. 그리고 그 생각을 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예, 집 안에 들어서니 일을 도와주는 듯한 아저씨 한 사람이 나와서 얼굴에 미소를 가득 지으며 말합니다. 잘 왔어요. 목욕 좀 하겠어요? 예. 아니, 생전 처음 온 집에 갑자기 목욕을 하려면 예, 그렇게 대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아니요 하려고 하다가 아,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잖아요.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욕실로 끌려가듯 끌려갔죠. 그리고 따뜻한 목욕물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거리에서 뒹굴던 아이가 정말로 오랜만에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지저분한 몸을 씻을 수 있었어요. 그러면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도대체 뭐야? 이게 뭔데 사람을 이렇게 기분 좋게 대접을 해주는 거지? 아, 더러운 곳을 닦아주는 뭐 마술 같은 건가?
목욕을 마친 아이가 욕조에서 나오자 새 옷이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년은 다시 생각했겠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것이면 옷도 새로 주는구나. 옷을 다 입은 아이에게 이번에는 마음씨 좋게 생긴 아주머니가 나오셔서 배고프지요? 우리 식당으로 가요 하며 소년의 손을 이끌고 식당으로 갑니다. 너른 식탁에 한편의 음식이 맛있게 보기 좋게 차려져 있었어요. 자리를 안내해준 아주머니가 많이 먹어요 라고 말하며 식당을 나갑니다. 이런 음식이 자기를 위해 차려지는 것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괜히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정신없이 음식을 먹는 아이는 사실 며칠 동안 빵 한 쪽도 제대로 먹지를 못했습니다. 오늘도 길에서 만난 형이 가게에 들어가서 술 한 병을 훔쳐가지고 오면 빵 사주겠다고 해서 어설픈 도둑질을 하다가 딱 걸려버린 것이죠. 소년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마음에 다짐해요. 다시는 도둑질을 안 할 거야. 하지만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요? 이제 동네 사람들이 모두 다 손가락질을 하면서 도둑놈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닐까요? 겁이 덜컥 났습니다. 배가 좀 채워지고 나니 정신이 들지요. 후회가 몰려오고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한참 흑흑거리면서 울고 눈물을 훔쳐대는데 맞은편에 언제부터 앉아 있었는지 조용히 앉아 계시면서 자기를 바라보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 집의 주인인 것처럼 보였어요. 그분이 소년에게 묻습니다. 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뭔 줄을 아니? 예. 이 질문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대답을 할 수가 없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대답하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년은 이번에는 머리를 저으며 정직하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몰라요. 저는 그 뜻을 잘 모릅니다. 할머니가 다시 물으셨어요. 그럼 네 생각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뭔 것 같아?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처음 말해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거든요. 그런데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는 말을 하면서 경험했던 잠깐의 사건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대답을 합니다. 할머니, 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닫힌 문을 열어주는 신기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제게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편안함도 주었고요. 내 몸의 더러움을 깨끗이 닦아주기도 했습니다. 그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했을 뿐인데 새 옷도 입게 되어졌고 음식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해주었어요. 할머니, 이 신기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도대체 뭐예요?
할머니는 소년에게 책 한 권을 들고 다가와서 곁에 앉으시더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펼쳐서 읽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할머니가 말씀하시죠. 얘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는구나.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닫힌 문을 열어주신단다. 우리의 삶에 잘못된 부분들을 깨끗이 씻어주시기도 해. 그리고 한 번도 입어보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새 옷도 입혀주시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식탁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단다. 오늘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이 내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겠니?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부모 없이 자란 아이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직 잘 모르지만 아버지가 되어주신답니다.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 아이는 대답해요. 예, 할머니, 저 예수 믿을 거예요. 이 아이는 그날 구원을 받았고 자라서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을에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가 되었죠. 이 귀한 일을 이룬 분은 이미 그 동네 크리스천들에게는 잘 알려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분이셨어요. 실제로 미국에 실존하였던 어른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오래전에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생각할 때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우리에게도 같은 이야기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사건 앞에서, 어떤 사람 앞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 덜컥 가슴에 담기지 않았나요? 성경은 잘 몰랐었습니다만 예수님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조금도 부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생겼죠. 인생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이 내 앞에 닫혀 있었던 것 같은, 그래서 결코 열리지 않을 것 같았던 문들이 열려지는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물론 그 이후에도 꽉 닫힌 인생의 문 앞에 여러 번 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절대로 두렵지 않았죠. 하나님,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며 도움을 청했고요. 그러면 어김없이 다시 문이 열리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며 살았습니다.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두텁게 쌓인 죄가 씻어지는 놀라운 일도 있었습니다. 성도라니요, 하나님의 자녀라니요, 감당할 수도 없는 새 신분을 새 옷을 입는 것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삶에도 영혼에도 사실은 늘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때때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그렇지만 이제는 겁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채우시는 하나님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깨달았죠. 아, 돈이 부족해서 가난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었구나. 내가 먹을 것을 먹지 못해서 배고프다고 생각한 게 아니었어. 내 곁에 사람이 없어서 내가 외로웠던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인생에 하나님을 채워야 하는데 하나님을 채워야 하는 공간을 돈으로, 사람으로, 세상의 즐거움으로 채우다 보니 늘 배고팠던 거야. 그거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채우고 난 다음에는 배고프지 않죠. 더 이상 모자라지 않죠. 결핍이 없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게 믿음의 삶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질 수 있는 담대함 아닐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날까지 우리의 마음에서 절대로 덜어내지 못할 삶의 중심이 바로 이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파심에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아직 이런 사건들이 여러분에게 분명하지 않은 것은 아닐까요? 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잘 전해지지 않는다는 까닭은 뭐냐 하면요, 내 마음속에 그런 감격이 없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정말 싼 값에 좋은 물건을 사고 나면, 예, 거기 가면 그 물건 싸게 살 수 있어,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물건에 대해 다 아십니까? 성능은 어떻고 어디에서 만들었고 그것이 어떻게 사용하면 좋고 우리 다 모릅니다. 그게 뭐가 좋은데라고 물어보면, 아, 그냥 좋아, 먹어봐, 뭐 이러면서 영양제를 소개할 때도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정말 좋아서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감동이 되어지면 전하지 않을 수 없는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 만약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지 못하다고 하면 그 감격이 석화되어져 버렸다는, 메말라져 버렸다는, 뜨겁지 않다는, 가슴을 펑펑 뛰게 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복잡한 여러 말씀을 다 내려놓고 오늘 전도하기 위해서 사실은 맨 처음에 교회에 문을 밀치고 들어왔으면 좋아, 들어왔던 사람이 들었으면 좋았을 말씀이지만 어쩌면 오랫도록 예수를 믿었어도 감격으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뛰는 가슴을 갖지 못하는 우리들이 다시 마음에 담아야 할 말씀도 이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할머니가 되어져서 여러분의 삶을 정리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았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 삶의 모퉁이 모퉁이마다에서, 삶의 굴곡진 부분 부분마다에서 반드시 찾아낼 수 있는 한 분, 하나님 아니셨던가요?
그러므로 의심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의 발을 딛게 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마치 거리를 방황하던 소년처럼 그렇게 순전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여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이 명확해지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인생에 없습니다. 혹 아닌 것처럼 하고 다니셨는데 손을 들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실지도 모릅니다. 나는 예수님이 잘 믿어지질 않아요. 여러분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보십시다. 여러분의 힘으로 열어낼 수 없는 인생의 문들이 여러분에게 참 많지 않습니까? 아니, 멀리서 찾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마음대로 되던가요? 안 되잖아요. 공부를 마치고 직장을 가지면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죠. 그렇죠. 좋은 거 찾아 먹고 때 돼서 쉬면 몸이 건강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 병은 예상할 때 여러분에게 찾아온 것들이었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열 수 없는 문들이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문들이 하나 둘씩 열어지는 경험들을 여러분의 삶에 하지 않으셨습니까? 후회되어지는 거친 인생의 흔적들이 우리의 삶의 얼룩처럼 얼마나 우리의 삶의 부끄러움이 돼 이곳저곳에 덕지덕지 달라붙어 있는지 모릅니다. 종종 그런 생각하게 되지 않으세요? 가령 핸드폰, 셀폰 가지고 있다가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잔뜩 담겨지면 그러면 전화기가 느려지죠. 어떤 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대리점에 찾아가거나 하면 그분들 참 손쉽게 고칩니다. 어떻게 고치세요? 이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 다 없애도 여러분 괜찮지요? 예, 괜찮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그죠? 공장에서 나오던 모습으로 버튼 하나로 리셋을 시켜줘 버립니다. 새 것처럼 되는 거죠. 겉은 여러 가지 기스가 나고 무슨 흠집이 생겼다 할지라도 속 알맹이는 공장에서 출고되던 것과 똑같은 모습의 전화기가 돼 내 손에 들려집니다. 옛날처럼 빠르고요. 옛날처럼 정보를 다 보면 정확하게 내게 반응해주는 전화기가 되지요. 그런 거 경험하며 한 번쯤 인생에도 그런 버튼 한 번 있으면 눌러보고 싶지 않으세요? 언젠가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면 그런 잘못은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실수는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말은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환경에 내가 들어가지 않았을 터인데 라고 하는 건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말하나요? 그런 리셋 버튼이 인생에도 있더라고요. 우리의 죄를 말갛게 씻으시는 우리 주님. 이전에 우리의 허물이 무엇이었던지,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부끄럽게 살았던지 그것들을 다 사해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예, 그건 만날 수 있지 않, 않습니까?
여전히 배고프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그 배고픔이 하나님을 채우지 못한 영혼의 공간 때문이라는 사실, 이제쯤에는 고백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여러분에게 오늘 이 자리를 주신 까닭, 이 예배의 자리를 주신 까닭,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집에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나는 여러분에게 오늘 신학을 말하고 성경의 귀조를 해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죠. 오늘 그 마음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증거가 뭐냐고요? 누가 나를 사랑하면 사랑한다는 증거들이 나타나잖아요. 뭐 선물을 주기도 하고 감정 표현을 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증거가 있는데, 하나님이 도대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뭐냐고요? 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세상에, 예수님을 나에게 보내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나요? 역사 속에 이거보다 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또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담고 그 감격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면 그것은 비워진 교회의 의자를 채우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너무나 마음이 뜨거워서, 그것 때문에 내가 숨쉬고, 그것 때문에 내가 듣고, 그것 때문에 내가 볼 수 있는 자가 되어져서, 그래서 누군가에게 전하는 거죠. 어떤 특별히 열심 있는 사람들이 뜻을 모아서 외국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는 것이 선교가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비용을 들이고 그 어렵고 척박한 땅에 가서 경치나 풍경을 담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며칠을 지나며 그들과 씨름을 하며 돌아오는 까닭이 뭘까요? 그들에게 내 가슴을 뛰게 한 감격을 전해주고 싶어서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간절함이 있습니까? 주일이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어서 여러분의 마음이 막 뜨거워지나요? 예, 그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심장에 담은 사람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의 나라에 설 때까지 이 말씀이 우리의 피돌기를 계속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장에서 펌프질을 계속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복음으로 감격해 살아가는 삶이 우리 가족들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지난 한 주간에도 이런저런 사건들을 만났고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났으며 이런저런 일들을 했을 것입니다. 종류와 상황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그곳에 담겨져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였습니다. 어떤 사건을 만나도 누군가를 만났어도 심지어 우리가 잘못을 했어도 그 가운데서 발견하는 가장 중요한 이 메시지 놓치지 않고 듣게 하옵소서. 오늘 성경을 열어서 예배당에 처음 나온 사람이나 삼십 년, 사십 년, 아니 자신의 평생을 예배당에 출입하는 사람이었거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습니다. 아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구나. 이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감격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이 감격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